20kg 자전거도 차고 거실, 어디든 자전거 거치법. 세상의 모든 벽을 자전거 거치대로 만들어 보세요. 좁은 공간 때문에 자전거 보관에 어려움이 있으신가요? 다양한 자전거를 수납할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이제 걱정 마세요. 자전거 벽걸이형 랙은 이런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 알루미늄 합금 클립과 충돌 패드가 자전거를 안전하게 고정하며 벽걸이형 디자인으로 공간 절약에도 뛰어납니다. 최대 20kg까지 견디는 견고한 구조로 모든 종류의 도로 산악 접이식 자전거와도 호환 가능합니다. 또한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사용하지 않을 때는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전거 벽걸이 랙의 편리함을 직접 체험해보세요. 자전거 보관의 혁신을 선보입니다. 안전과 조정성을 모두 갖춘 SLNF 자전거로 어떤 공간에서도 안심하고 보관하세요. 다양한 자전거를 두고 싶지만 맞춤형 보관 장치가 고민이신 분들께 딱 맞습니다. 이 범용 조정 가능한 도로 자전거 벽걸이 SLNF 홀더는 고강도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며 자전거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조정 가능한 디자인 덕분에 다양한 크기의 자전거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 공간 활용이 극대화됩니다. 이제 공간의 제약 없이 여러 종류의 자전거를 안정적으로 보관하세요. 자전거 보관의 고민이 SLNF 홀더로 간편하게 해결하세요. 공간 절약 강력한 벽 마운트 솔루션입니다. 좁은 공간에 자전거를 보관하거나 무게 걱정 없이 안전하게 걸 수 없는 문제 이제 걱정 마세요. ROCKBROS 자전거 랙은 벽에 간편히 설치 가능해 복잡한 주차 문제를 해결합니다. 강철로 제작되어 최대 30kg의 자전거도 안정적으로 걸 수 있으며 수평 보관으로 공간까지 절약합니다. 작은 공간에서도 자전거를 쉽게 보관하고 싶은 분께 최적화된 솔루션이죠. 공간과 안전을 동시에. ROCKBROS 랙 지금 체험해보세요.